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무 박사님과 함께 오늘 지무 박사님의 내돈내산 텐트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절대 광고나 협찬 아니고요. 저 오늘 새로 산 텐트 이거 아마 리뷰가 거의 없을 거예요 아직.
우리말로 돼 있는 리뷰는 아마 처음일 것 같은데.
음.
아, 우리말로 돼 있는
우리말로 된 리뷰는 처음.
네. 오늘 리뷰할 텐트는 더스턴 기어의 엑스돔 원 플러스인데 더스턴 기어에서 나온 <laughs> 텐트입니다.
음. 일단 음.
데스탱기어. 어.
더스턴 기어.
요게 사 년간 제작한 텐트고 패치 원으로 지금 주문해서 받은 거니까 첫 번째 구매 그룹단에 지무님이 들어가 계신 거고, 어, 그리고 왜 이름이 엑스돔 원 플러스가 이제 붙어있는지도 사람들이 궁금할 수도 있는데 일 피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이제 나왔다고 해서 원 플러스라는 이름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안에 내부
이 텐트 리뷰하기 전에 더스틴 기어가 어떤 회사인지 어떤 제품의 칼라를 만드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해가지고.
음. 캐나다에 계시는 댄 더스턴이라는 backpacker가 본인의 성향에 맞는 텐트들을 이제 개발하게 되면서 cottage 브랜드로 처음에 시작을 하셨죠.
음. 어.
cottage 브랜드라는 게 거대한 큰 대형 기업이 아니라 집안에서 조금씩 이렇게 만드는 소규모로
음.
아.
음.
이렇게 제작을 하는 그런 식으로 시작을 했다가 엑스미드라는 텐트가 나오면서 아주 초대박을 쳤죠. 비자립 텐트로 이게 비대칭 구조를 아주 혁신적인 구조로 초대박을 친 텐트가 나오고, 뭐 일 피 버전, 이 피 버전, 프로 버전이 결국엔 다 엑스미드의 변형 형태였다가 처음으로 이제
음.
아.
엑스돔이라고 완전 새로운 유형의 텐트가 나온 거니까 더스턴 기어에서.
음.
차로 따지면 진짜 새로운 모델을 뽑아낸 거랑 보면 되겠네.
맞아 맞아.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어갔다라는 감성이 느껴져가지고 저 텐트 엄청 좋아하고 너드 같은 스타일인데
음.
응.
누가 봐도 이 정말 텐트 너드가 고심해서 만든 텐트인 것 같다라는 nerd vibe가 느껴져서
<laughs>
음.
너무 좋은 텐트인 것 같고. <laughs>
실측 무게는 파우치까지 같이 하면 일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고, 사선으로 눕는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넓은 영역이 백삼십, 제일 좁은 영역이 칠십 요렇게. 우선 여기는 이거부터 봐야 돼. 내가 딱 박스를 열자마자 소름이 돋았던 포인트가 파우치에 여기에 조임끈이 모이는 곳에 여기다가 플라스틱 마감을 해놨어. 이렇게. 보통 여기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가 늘려져 가지고 봉제 부분이 조금 너덜너덜해지는데 이거를 마감할 생각을 했네 이 친구들.
디테일하네.
너무 좋아, 칭찬해.
<laughs>
플라이를 펴고 폴대만 다 꽂아서 플라이 거 하나, 이너 거 하나. 이걸 내가 어제 텐트를 수령해서 한 번에 설치하고 싶어서 플라이랑 이너를 이렇게 연결해왔거든. 이렇게 넣어서 그냥 어, 그럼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되잖아.
그 구멍이 진짜 그러라고 있는 구멍 아닌가 근데?
그럼 이렇게 한 번에 할 수 있으니까 난 이렇게 묶고 다니려고. 대신 이거 어 이거의 장단점이 있어. 이렇게 해놓으면 한 번에 피칭이 되지만 이너만 치거나 플라이만 치거나 하는 게 안 되지. 저 이제 다 걸면 되는데 이게 밑으로 떨어져야 할까, 이게 위로 이렇게 가야 할까 고민되지. 이거 설명한 텐트 한 번도 못 봤거든. 설명해줘. 상관없다. <laughs> 상관없는데 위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피칭이 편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던데 상관없다 얘기하더라고. 이렇게 하면 기본 피칭이 끝났어. 텐션 좀 주면 돼. 이렇게. 이거 알지? 이거 텐션 주는 거. 이렇게 텐션 주고, 그리고 위에 ventilation은 양쪽으로 이렇게 여기도 하나 이렇게 하면, 지퍼는 방수 지퍼로 이렇게 돼 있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문이 열려요.
열어봅시다.
이렇게.
음, 방수 지퍼.
오.
이 편이요.
음.
말아서 또 이런 거 가져야지.
거의 풀 메쉬네?
어, 이거 가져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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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있잖아. 여기
우와.
와, 이게 자석, 와.
플라스틱은 손으로 이게 두 손으로 무조건 해야 되잖아. 얘는 그냥 한 손으로 되니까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근데 너무 괜찮다, 텐트 이거.
바깥의 텐트를 봐봐. 바깥의 텐트는 어떻게 생겼어? 직사각형이잖아. 그 다음에 이너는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들어갔지.
응.
어.
그러니까 요만큼을 삼각형으로 전실을 낸 거야.
응.
음.
이너가 일자로 안 생겼고 여기서부터 이게 좁아지는 구조지.
형, 보통은 머리를,
생각해봐. 어디가 머리가 좋을 것 같아?
넓은 쪽이지.
사실 나는 머리를 여기 두고 짐을 밑에 둘 것 같기는 한데.
아, 그게 맞아.
아, 진짜?
멀었네.
그리고 solid 면이 올라오는 게 어디까지 올라왔어? 얘는 여기까지 올라왔지. 얘는 없지. 그러면 바람을 막아주는 쪽이 이쪽이겠죠, 오히려 더. 그러니까 머리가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
이거 봐, 이 내부 이것도 자석이야, 형?
어.
맞지?
어. 거기만 열리는 게 아니고 여기도 다 열려요. 이것도 끝까지 다 열려요.
아, 끝까지 열리네?
끝까지.
우와.
와, 개방감 진짜 좋다. 이거는 와, 옷바퀴는 백육십오입니다.
보통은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워서 저기다 짐을 두게끔 하는 거지. 어. 그러면은 이제 키가 커도 다리가 안 닿고, 그리고 혹시나 아까처럼 누우면은 짐을 엿다 둬야 되잖아. 그럼 출입할 때 짐이 걸리지. 이게 정석으로 쓰는 방법이긴 하지.
이것도 더블 월 구조네, 그러면.
그치, 더블 월이지.
메쉬가 되게 촘촘해가지고 물이 떨어지는 건 어느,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아. 메쉬가 구조가 이렇게 돼 있고. 형, 여기 안에 버클은 뭐야?
요런 텐트가 플라이만 피칭할 수도 있고 안에 이너만 피칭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모기장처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플라이를 벗기면은 이 폴대를 걸 데가 없잖아. 이너만 세우려면은 이 이너 있는 버클 얘가
아.
아,
여기다 이게 거는 거, 여기다가 폴대에다가 가면은 얘 없이 걸려 있겠지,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연결돼 있고.
어.
음 그리고 여기 랜턴 걸이가 하나, 둘, 셋, 넷.
음.
여기도 주머니, 머리 위에 주머니,
와, 난 이 주머니 있는 게 좋더라.
어, 여기 주머니.
옆에도 주머니.
어, 수납 공간도 진짜 많아요.
우와. 오.
머리, 머리 쪽엔 없습니다. 머리 쪽엔 없고.
지퍼는 이렇게 T자로 두 번.
또 이 T자 지퍼를 짐오빠가 좀 힘들어하지?
어. 손이 많이 가긴 하네.
그게 생각이 들어갔던 게, 지퍼를 보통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이렇게 할 거라고. 근데 이 친구는 우리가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 공간을 확보하려고 대각선을 열게 한 거야. 출입 공간이 확보가 좀 많이 됐고, 얘도 똑같고.
아.
생각이 엄청 들어갔다는 게 보이는 거지, 텐트에서.
음.
더.
음, 좋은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제너두나 엘치알텐이나 이런 텐트들 있잖아. 그런 텐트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걔네들도 전실이 있잖아. 전실이 걔네들 여기서 이렇게 나오잖아, 여기에. 그럼 여기 pack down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모두 다 그래. 카퍼 스토브도 그죠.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 얘는 그게 필요가 없는 거야.
개불편해.
직사각형이니까 전실을 위한 pack down이 필요가 없는 거야.
와, 이거 진짜 큰 장점이다.
어, 어.
그러니까 난 이것 때문에 이걸 산 거고,
이게 급할 때는 그런 거 pack down 잘못하다가 반대문에 해가지고 빼고 다시 한 적도 많거든,
맞아.
그것도 그렇고 데크 같은 데 치려면 이렇게 육각형으로 빠지는 게 자리를 엄청 많이 잡아먹어.
나는. 어, 음.
맞아.
그래서 데크에 그 텐트 하나 치면은 딴 텐트를 못 쳐.
음, 맞아. 음.
얘는 바닥 면적이 공격형 정도로 좁진 않아도 이렇게 빠지는 면적이 없으니까.
음.
봐봐, 여기서 이 상황에서 근데 얘를 열면은 단점이 놀잖아. 그럼 얘를 접거나 아니면 얘를 pack down을 해야 되겠지. 어차피 pack down을 해야 되니까 그럼 상관없는 거 아니냐, 그럼 이게 뭔 의미냐라고 하겠지만 여기서 이 텐트의 장점이 발휘가 됩니다. 때가 있는 텐트인데 왜 트레킹 폴을 갖고 왔나 하겠지만 여기에 트레킹 폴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안에 있어. 여기에 여기다 이거 트레킹 폴 넣어서 여기를 트래킹 폴로 peg down이 가능한 거지. 이렇게 해버리면 peg down이 필요가 없어지지. 저 안쪽도 트래킹 폴 볼 수 있는 이미 이너가 걸려 있으니까 설치는 하려면 이게 이너를 떼야 되겠네. 좀 귀찮긴 하겠다. 이너 없을 때 미리 설치를 하고 fly only 설치할 때 이게 유용하겠네.
그럼 이게 지금 설치하는 게 텐트의 내구성을 높여주는 역할도 있어가지고 약함을 이런 걸로 좀 보상해 줄 수 있는 게 있나 보네.
그렇지. 그렇지. 보통 그 더스턴이 표기한 발표에 따르면은 일반적인 텐트 위에 무게를 얹을 수 있는 게 이 킬로그램에서 한 사 킬로그램 정도까지를 얹은대. 내가 생각했을 때 엠에스알 텐트인 것 같은데 위에 물통 한 사 킬로그램 얹어도 그냥 텐트가 내려앉거든. 그런데 좀 좋은 텐트들은 여기서 한 칠 킬로그램에서 한 십 킬로그램까지도 버틴다고 알고 있거든. 얘는 근데 이십 킬로그램를 버텨. 이십 킬로그램.
아, 이것까지 했을 때?
어, 그러면 눈이 엄청 와도 봐봐, 지금 딱 만져도 텐트가 짱짱하게 느껴진다고.
어, 짱짱해.
어. 그리고 더스턴이 하는 말이 뭐냐면 얘가 만약에 일자로 섰으면은 이거는 되지만 이건 또 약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걸 대각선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어떤 면에서도 더 튼튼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이쪽으로 되고 저쪽은 이렇게
어, 쟤는 저쪽으로 가니까. 어.
음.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결로를 없애려면 통풍이 많이 돼야 되잖아. 근데 다 열어둘 수 없는데 이게 비가 올 때 만약에 문을 다 열어두면 비가 들이치면 안 되잖아.
음, 음,
근데 우리가 머리를 어차피 요만큼 여기를 둘 거니까 얘를 열어두고 얘를 이렇게 peg down을 해놓으면 그러니까 비를 머리에서 맞을 일은 없는 거야.
음.
그리고 여기 이만큼 공간이 있으니까 비가 이렇게 떨어져서 텐트 안으로 들이칠 비가 최소화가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열어두고 생활도 가능하다 이건 거야.
음. 형, 그리고 여기 그럼 가이라인 같은 거는 이거 따로 설치를 해야 되는 건가?
그렇지. 가이라인은 추가로 주문을 해야 되는데 집에 선 많으니까 난 따로 주문은 안 했고, 설치를 그냥 이렇게 당기면 안, 안 되고 얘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여기를 당겨서 가이라인을 설치하라고 추천하더라고.
음.
이렇게
어, 땡, 어.
폴대랑 같이.
할 때도 바깥으로 이렇게 말지 말고 안쪽으로 말아서 아, 여기 요만큼 딱 나오잖아.
음.
아, 거기다가 끈 놓고.
여기를 묶어서 당기면은
어.
이건 가이라인은 총 네 개?
여기 가이라인 할 수 있고,
아, 네. 어, 그러네. 이 벤틸 쪽도 이것도 가이라인 하라고 돼 있는 건가?
이거는 가이라인 하라고 돼 있는 것 같진 않고 추천하기로는 여기를 묶어서 폴대 여기를 가이라인으로 당겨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어, 어.
할 수도 있겠네, 가이라인을. 가능하겠다. 그거는 좋은 생각인데.
이건 내가 발견한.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카본 폴이 알루미늄 폴보다 조금 탄력이 좋아서 바람을 이게 좀 더 이렇게 유연하게 버티는 건 있는데, 문제는 어느 정도의 부하가 넘어가면 이게 깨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도 이제 여러 가지 가이라인 포인트나 이런 트래킹 폴로 보강할 수 있는 부분으로 많이 보강이 돼서 카본 폴이 부러질 염려는 좀 덜해도 되지 않을까. 해외 리뷰를 하나 보면은 이 프로토타입으로 요거를 리뷰하실 때 카본 폴대가 부러진 영상이 하나 있거든. 근데 이게 부러진 영상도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그게 프로토타입 텐트였었던 거라 이제 카본 폴이 이게 서로 이렇게 결착할 때 숫놈이 있고 암놈이 있고 이렇게 꽂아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숫놈이 그만큼의 메탈 부분이 있는데 프로토타입 요 안에 풀이 좀 덜 붙어 있었나? 여기에 쏙 들어가 버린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게 꽂을 데가 없잖아. 텐트를 빨리 피칭 하셔야 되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연결할까라고 생각하다가 이게 알루미늄 관 같은 거 있지, 이게 리페어 키트에 들어가 있는 그걸 이렇게 끼워서 텐트를 임시로 텐션을 줘서 세울 수만 있게 하신 거지. 근데 이제 이 폴 직경이 육 점 삼, 삼 점 구, 얇은 부분이 삼 점 구고 두꺼운 부분이 육 점 삼인데 육 점 삼 직경이 나와야 되는데 그 알루미늄 원통이 조금 더 넓었던 거지. 휘면서 결국에 지렛대 효과가 생겨나지. 그런데 이게 바람이 부니까 그 지렛대 효과로 거기를 이게 똑 부러버린 거야.
똑. 아.
음.
근데 그게 이제 처음 막 신상으로 나왔던 텐트인데 첫 리뷰가 폴대가 깨지는 리뷰였으니까 좀 이슈가 많이 됐었고, 뭔가 조금 안 좋은 인상을 가지셨던 분들이 계실까봐 저는 이 텐트를 좋게 본 입장에서 그것만 가지고 카본 폴이 위험하지 않을까?
음. 음.
카본 폴이 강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음.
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어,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폴의 형태를 보면 저렇게 이제 외부에서 놓고 체결하는 방식의 텐트가 있고 하나는 이제 텐트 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슬리브 꽂는 형식이 있는데 어떤 게 더 견고하다고 봐야 되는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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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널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외부 폴 형식이 좀 더 바람이 약할 거다라는 보통 인식이 있긴 하지.
음, 그러니까 그런 선입견이 나도
음.
그지, 있지.
있어가지고.
왜냐면 슬리브는 결국에는 천이 이 폴을 다 붙들고 있는 거고, 클립은 이렇게 플라스틱 고리가 몇 개를 안고 있는 게 다니까 그게 좀 더 불안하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 실험실에서 테스트를 하거나 강풍에서 견뎠을 때 외부 폴 형식과 슬리브 형식의 강성 차이는 크게 없는 걸로 보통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거는 우리나라 텐트 제조하시는 어썸홀리데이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하셔서 저랑 대화를 한번 나눴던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외부 폴 형식이 꼭 내부 폴 형식보다 강성이 떨어지거나 약한 부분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스틴 기어는 모든 텐트를 공홈이라고 할까요? 자기 본인 사이트에서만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텐트들을 다른 총판 이런 곳에 뿌리는 게 없는 거죠. 그러면은 중간 업자가 없으니까 텐트 가격을 합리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마진이 없으니까.
어, 근데 어제 내가 네이버 검색했을 때 네이버에 나온 건 뭐지?
그 아마 총판이 아닐 거예요.
엑스돔 플.
총판이 아니고 해외 구매 대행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 또 구매 대행하는 애들이 그렇게 파는 거고, 어쨌든 요게 공홈에서 파니까 유통 마진을 빼서 유사 스펙 텐트 대비 저렴하게 팔 수 있다는 장점이긴 한데, 또 어떻게 보면 이게 구매하기가 <laughs> 조금 어, 난이도가 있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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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맞아.
게 단점이 될 수도 있겠네. 그게 어쨌든
우리
직구를 해야 되니까.
직구하고 뭐
어.
그냥 똑같아. 주문하면 돼. 나는 개인적으로 배대지 활용 안 하고 그냥 공홈에서 내 주소 누르고 그냥 클릭해서 내 카드로 그냥 결제하고 그냥 받았어.
음, 음,
배대지 사용하신 분들보다 텐트를 먼저 받았어. 어, 하나 더 먼저 보고 싶은데 그 정도면 나는 어, 할만했다.
어.
음,
가격 얘기를 해서 가격 얘기를 하면 지금 공홈에서는 이게 삼백육십구 달러. 어제 사태로 인해서 지금 환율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샀을 때는 원화 기준으로는 오십삼만 육천 원. 드렸을 때 관세가 또 붙으니까 총 다해서 구매 가격은 육십삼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사이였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카본 폴대를 활용한 텐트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가격 중에 하나인 거라, 실제로 카본 폴대를 활용하는 몇 가지 텐트들이 지금 떠오르는 게 빅아그네스 타이거월 같은 거, 아니면 플라이크릭 같은 곳도 있고, 아니면 카본 폴 많이 사용하는 사마야에서 카본 폴 많이 활용하고, 지펙스에서는 프리디오 같은 거 엄청 비싸요. 보니까 막 칠백 달러, 팔백 달러 넘어가고.
뭐 백만 원은
거의 그럼 백만 원 넘겠네.
그게 무조건 넘지.
다 우습게 넘어가는 거지. 그럼 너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다.
그런데 그러니까 거기서 삼백육십구 달러면은 가성비가 엄청나다고 생각을 하죠.
엄청 메리트 있네.
음.
근데 방금 언급했었던 그런 텐트들은 가격이 비싼 이유가 카본 폴도 있지만 플라이가 다이니마로 많이 돼 있죠. 다이니마가 애초 원단이 비싸니까 보통 카본 폴이 좀 프리미엄 폴대다 보니까 다이니마랑 많이 이렇게 조합을 하죠. 근데 우리 우리 엑스도 <laughs>
우리
<laughs> <laughs>
나의 My 원단을 좀 특이한 걸 썼어요. 원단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그 텐트 시장에서 제일 범용적으로 사용 많이 되는 원단이 이제 나일론 원단이죠. 나일론 원단에 겉면은 실리콘 코팅을 하고 안쪽은 피유 코팅을 해서 방수를 도모하고 강성도 어느 정도 도모하는, 그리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그런 텐트들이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텐트들인데, 거기서 이제 원단의 강성을 위해서 내부를 피유 코팅을 하지 않고 양면 실리콘 텐트를 만드는 회사들이 뭐 힐레베르그나 헬스포츠나 이런 회사들이 있고, 그 정도가 지금 씬에서 나와 있었던 원단들이 단데 그 혁신을 하는 회사들은 다이니마 같은 거 쓰고, 그런데 완전 다른 생각을 한 거죠.
음.
왜냐면 나일론이 조금 좋은 고가의 원단이고 폴리에스테르는 조금 저가의 텐트에 많이 사용됐었던 그냥 원터치 텐트, 뭐 예전 텐트들 있잖아.
음. 음.
그런 텐트들의 폴리에스테르를 활용을 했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폴리에스테르를 가볍게 만들 방법이 없었어요. 지금까지는 기술상.
아.
음.
폴리에스테르는 무조건 무거울 수밖에 없었고 나일론은 가볍게 만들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폴리에스테르는 무조건 무거운 텐트, 저렴한 텐트라는 이미지가 확립이 됐었던 건데 원단 혁신을 이뤄낸 거죠.
음.
폴리에스테르를 십오 디로 뽑아냈어요. 엄청 얇게.
음.
폴리에스테르가 나일론 대비 장점은 나일론이 물을 먹으면 텐트가 우니까, 근데 폴리에스테르는 그렇게 우는 게 없거든요.
음.
그러면 다이니마처럼 비가 와도 물을 먹어도 쨍쨍하게 텐트가 서 있을 수 있고, 그게 장점인데, 사실 이제 강성은 나일론보다 조금 떨어질 수 있다고 보기는 하는데, 그 다음에 코팅도 재밌어요. 겉면은 여전히 실리콘 코팅을 했는데 내부 코팅을 피이 코팅을 하거든요. 이거 피이라고 하기도 하고 피이유라고 하기도 하는데, 저번에 우리 텐트 리뷰하면서 얘기했지만 피유 코팅이 아주 저렴하고 방수도 도모하기 좋고 정말 좋은데,
음.
음.
문제는 가수분해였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얘가 물을 먹어서 이게 녹아서
어.
음.
끈적끈적해지고.
끈적끈적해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피유는 폴리에스테르 우레탄인데, 근데 피이유는 폴리에테르, 폴리에스터가 아니고 폴리에테르에다가
음. 노래. 음.
어.
우레탄을 한 거죠.
어.
음.
사실 따지고 보면 앞글자만 따면 똑같이 피유, 피유인데 구분을 해야 되니까 폴리에스터 우레탄을 피유라고 하고
음.
어.
음.
폴리에테르 우레탄은 피이유라고 하거나 줄여서 그냥 피이라고만 보통 얘기를 하는데,
유라고 한. 아.
음.
요 피이유 코팅은 피유의 코팅과는 다르게 그런 가수분해 현상이 현저하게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거의 없.
그러면은 텐트의 수명이 확실히 길어지고, 그런데 왜 또 양면 실리콘 코팅을 하지 않았나?
어. 길어지는.
저번에 얘기했지만 실리콘으로 양면 코팅을 하면 안에 seam 테이프를 붙일 수가 없잖아. 안에 피이유 코팅을 하면 seam 테이프를 붙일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완전한 방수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지.
아.
음.
그래서 양면 실리콘에선 seam 테이프를 붙일 수 없는 부분도 피이유가 해결이 되는 거니까, 사실 뭐 강성 면에서는 양면 실리콘보다는 좀 약하겠지만 피유 코팅의 단점과 실리콘 코팅의 좀 아쉬운 점을 중간점에서 약간 만난 그 정도의
음. 음. 음.
음.
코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 피이유 코팅의 단점이라고 보면 한 가지의 피크가 없다는 게 좀 단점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주 세지도 않고.
어, 뭐 공격수냐 수비수냐 아니고 미드필더 같은 느낌의 그런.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더스턴 기어에서 요 본인들이 그 실폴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엄격하게 말하면 또 실폴리는 아닌 게, 사실 실폴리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양면 다 실리콘이 붙었다라고 생각을 오히려 할 수 있어서 실피이 폴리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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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실피이 폴리를 활용했었던 처음 텐트가 이제 엑스미드. 근데 그때만 해도 원단을 이십 디를 썼었어요. 충분히 텐트에서 필요한 강성을 내기 위해서는 한 이십 데니아 정도, 이십 데니아를 썼었는데 지금 이번에 십오 디가 나왔으니까
음.
음.
비슷한 강성을 내면서 훨씬 더 가벼운 원단을 약간 혁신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서 이 무게의 텐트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오케이.
음.
자, 이제 원단 얘기했으니까 seam sealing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텐트를 딱 받아가지고 집에서 거실에 펴놓고 이제 검수를 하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
음.
seam sealing이 다 안 붙어있고, 어 잠깐만 여기는 붙었는데 여기서부터는 seam sealing이 끊기네?
음.
불량품을 받았나?
<laughs>
너무 궁금해서. 근데 보니까 불량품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특정 부분까지만 딱 끊긴다는 게 의도적인 게 보여서 살펴보니까 플라이가 이너를 덮고 있는 그 거기 부분만 seam sealing이 딱 붙어있고 전실
음.
어.
부분 seam sealing이 없더라고.
음.
그러면 잠깐만, 비가 오면은 거실 부분은 비, 비가 새도 된다는 얘기인가? 전실 부분은?
음.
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그래서 댄 더스틴에게 개인적으로 질문을 드렸죠.
그러니까 나 지금 이 생각을 했어.
감사하게도 그분께서 답장을 주셨는데 사실 가장 reliable, 가장 믿을 만한 방수는 seam tape가 맞죠.
음.
그래서 이너가 있는 부분은 seam tape로 다 처리를 해서 방수를 도모했다.
음.
그런데 전실 부분은 사실 거기는 뭘로 했냐면 아까 힐레베르그 같은 양면 실리콘 텐트들이 활용하는 요거 원단에 이렇게 겹쳐가지고 방수사 넣어가지고
겹쳐서 어.
아.
방수 봉제 방식을 활용했다 하더라고요.
그 부분만? 아.
전체 부분을 그렇게 활용해도 되는데 앞으로도 그럴 계획도 있기는 하고, 사실 그 방수 봉제만 해도 방수가 될 건데 그래도 이제 seam sealing 쪽이 좀 더 reliable 하니까 처음에 출시를 할 때는 누수에 대한 피드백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절대 안 되는 상황인 거잖아. 심혈을 기울여서 낸 텐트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seam으로 처리를 하고 그 앞부분 전실 부분은 부분은 방수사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근데 그 부분도 비가 새지 않을 거라고 자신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댄이 맞다고 하면 맞는 거니까.
<laughs>
I trust you, Dan.
근데 seam tape가 가장 reliable한 그 방법이라고 했을 때 끝까지 사실 붙여도 되는 건데 붙이지 않은 거는 단가적인 문제인지 무게적인 문제인지.
그치. 어, 그것도 물어봤지. 아, 역시 종원이가 예리해.
어.
아.
<laughs>
굳이 왜 가장 reliable 하면은 그거를 왜 다 바르지 않았냐.
응. 응.
결국에는 무게 절약이 되는 거죠. 사실 요런 텐트에서 이렇게 막 주머니 달아주고 고리 달아주고 이러면서도 이제 일 킬로그램 이하가 떨어지려면
음.
더.
깎는 노력들이 필요한데 seam tape를 줄인 게 있고, 이건 내 생각인데 이거는
음.
어.
뇌피셜. 우리 이런 거 할 수 있다? 라는 이미지 아니었을까?
아.
아.
그래서 다 seam tape를 발라버리면은 일반적인 텐트랑 다를 게 없잖아. 아, 그리고 seam tape도 얘기를 해야 돼. High precision seam tape라서 이게 봉제가 이렇게 라인이 있으면은 두꺼운 seam tape를 붙이면은 전체가 다 이게 커버가 되잖아. 근데 두꺼운 seam tape는 무겁지. 얇은 거를 바르면은 가벼워지겠지. 대신 그러려면은 정교하게 봉제선을 발라야 돼. 안 그러면 삐끗 잘못하면은 봉제선이 비니까 그런 아주 얇은 정교한 seam tape 처리도 했다고 좀 자부심 가지시더라고요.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장인정신이 좀 느껴지긴 하네.
어, 그러니까 장인정신. 해외 리뷰도 몇 개를 찾아봤는데 seam 얘기를 하는 리뷰가 없어서 어 이건 내가 먼저
음.
영어 자막 넣어야겠네. <laughs>
플라이 씌우는 텐트를 써봐서 알겠지만 카퍼스퍼 쓰고 있으니까 그게 날씨가 좋으면 괜찮은데 비가 많이 오면 이너를 펴놓고 선택하는 와중 이미 비가 와.
음. 음. 맞아. 맞아.
그럼 안에가 다 젖은 상태에서 이게 폴을 씌우게 되는 거지.
응. 맞아.
그리고 이제 사실 그래도 fly first pitching이 있긴 하거든.
음.
그치.
근데 이너가 없이 폴대가 서려면 무조건 그라운드 시트가 강제야. 근데 얘는 그라운드 시트가 없어도 무조건 언제나 fly first pitching이 가능한 거지. 높이도 보통 텐트가 이제 백, 백오 이렇게 나오는데 높이도 백십오까지 나오니까 천장 다 할 일 없고, 어, 키가 좀 크신 분들도
응. 높더라고.
음.
조금 쾌적하게 활용할 수 있겠다. 그리고 구조상 벽이 이렇게 동그랗게 안 들어가고 살짝 좀 급격하잖아,
어, 어,
음,
이런 각이.
어, 어.
음.
그래서 머리 공간이 상대적으로 더 여유가 있게 보이는 것도 좀 장점이다.
음.
음.
즉 stargaze mode라는 게 이제 텐트에 누웠는데 안에 하늘에 별이 보이게끔 플라이를 반만 열어서 말아두고 이너를 이렇게 걸어서 그걸 보통 이제 stargaze mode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활용성이 너무 많은 거지. 이너만 쓸 수도 있고 플라이만 쉘터처럼 쓸 수도 있고 그냥 풀 패킹 상태로 이대로 그냥 텐트처럼 쓸 수도 있고, 거의 뭐 내가 원하는 요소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지 않았나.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단점 얘기 안 할 수 없죠.
음, 그치.
그래도 뭐 텐트 어, 세상에 완벽한 텐트는 디자인을 할 때 요 고리가 걸리는 부분이랑 이 봉제 라인이 정확하게 똑같잖아.
세상에 완벽한 텐트는 없으니까.
아.
음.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얘가 걸 곳을 얘가 지금 막고 있어.
음.
그럼 얘는 무조건 옆으로 이렇게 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네. 앞으로 꽂아야 되네.
음.
그래서 혹시 이것까지 생각했다면
음.
응.
봉제를 여기다 안 하고 한 칸 옆에다 했었어야지.
응, 응.
아.
이건 너무 정중앙에 있는 거야.
하는데.
앞으로 꽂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지, 어쩔 수 없지.
음.
응.
뭐 여기에 꽂든 위에 꽂든 이거 꽂는 건데 정중앙에 있으면 여기 걸, 여기 걸었어야 되는데 없잖아. 텐션을 위해서 하나를 더 줬어야 됐을 텐데 두 개를 주면 무거워지니까 그걸 어떻게든 눈치껏 쳐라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어. 뭐, 어.
눈치가.
어, 오게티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바늘 색상.
아.
색상 요거 하나밖에
맞아.
음.
없으니까.
아, 색 아쉬워.
어.
다른 색 할 생각 없냐고 안 물어봤어?
폴리 원단이 염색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색깔이 다양하게 나오기 힘들 것 같아. 아, 네, 이너가 좀 비대칭이다 보니까 그 좁아지는 면 이게 끈으로 그 부분이 살짝 이제 바닥에 딱 안 붙어 있고 살짝 떠요.
응.
살짝
음.
음.
떠서 어차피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에서 이렇게 누웠을 때 이너가 슬쩍 떴으니까 실제 활용할 수 있는 실내 공간보다 조금
조금
조금 적게.
적게 활용할 수밖에 없지. 뭐 매트 같은 걸 넣어서 그냥 이렇게 눌러버리면은 가라앉겠지만 딱 봤을 때 그냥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각은 아니라서.
누르면.
그 다음에 또 아까 inner only pitching이 가능하다 그랬잖아. Inner only pitching이 가능하려면은 이거를 걸 수 있는 고리가 주렁주렁 달려 있는 거지. 이렇게 그냥 이대로 그냥 풀 텐트를 쓰고 싶으면은 그게 필요가 없, 없는데 달려
음.
어, 그치.
있으니까 진작에 그거를 잘라야 되나? 라는 생각도 있어. 근데 그걸 자르면은 그 기능을 못 쓰니까 그럼 자르면 안 되지. 근데 나는 계속 여분의 줄이 걸려 있는
아.
신경 쓰이는 거.
게 그게 왜냐면 이게 바람이 많이 불고 그러면 계속 이제 같이 움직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게 계속 눈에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고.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이너 선택지 없다는 얘기 했고 그 정도가 다네요.
음.
단점 뭐.
음. 근데 그 느낌인데 단점다운 단점은 잘 안 느껴지긴 하네.
그러니까.
단점이라고 그러면 뭐가 팍 빠지고 빡 빠지고 이 특징을 딱 살린 대신에 이 단점이 빡 부각되고, 보통 이제 우리가 리뷰했던 텐트 중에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그냥 전반적인 밸런스가 딱 좋으니까 뭐 단점이라고 그러면 텐션이 좀 줄어들 수 있고 그 부속품 같은 게 뭐 이제 요런 류로 이제 많이 가는 것 같아서.
자, 그리고 추가할 내용. 지금은 이제 일 피 플러스 요거밖에 안 나와 있는데 이 차 패치가 나오기 전에 아마 이 피가 먼저 출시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아니 이거 solid inner 나오냐.
음.
왜냐면
음.
아,
메쉬가 너무 많으니까.
음, 음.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solid inner도 고민 중이라고 또 얘기를 했고, 또
오.
음.
많이 질문을 하는 게 Dyneema 버전은 안 나오냐.
음.
<laughs>
데니 말에 따르면은 I hope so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아, 바란다고?
그러면 좋겠다. 근데 될 것 같다고 분위기가 좀 긍정적이어서. 그리고 대신 가격이 좀 비싸질 것 같아. 그렇게 되면
그니까 다이니머로 가면 어쩔 수
음.
다이니마 원단 자체가 비싸니까.
없잖아. 응.
더스틴 기어에서 하는 말이 이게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freestanding 텐트는 아니지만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폴리 freestanding 텐트다. 그건 맞죠? 폴리
아.
음.
원단으로 만든 freestanding 텐트는 거의 없는 수준인데다가 얘가 제일 가벼운 거 맞잖아요.
어, 그,
음.
그리고 그리고 진짜 freestanding이라는 말이 또 미국 기준, 유럽 기준 조금 다른데 텐트가 알아서 서 있을 수 있으면 그게 freestanding이냐
음. 음.
그니까.
아니면 전혀 pack down이 필요가 없어야 freestanding이냐, 그런 개념을 생각했을 때 진정한 freestanding 아닐까. 왜냐면 카퍼스퍼나 많이 이제 추천들 하는 이런 텐트들도 결국에 전실을 pack down을 해야 텐트로서의 기능이 되고, 전실을 안 피고 그냥 접어두면은 서 있기는 하니까 그걸 freestanding이라고
응. 맞아.
음.
부르기는 하는데 pack down을 안 하면 텐트 본연의 온전한 기능을 다 활용할 수는 없는 거잖아 사실.
맞아.
음.
그런데 얘는 아예 없이도 텐트 본연의 기능을 그대로 활용하는 완전한 이제 피칭이 끝나니까 진정한 의미의 freestanding 텐트다.
음. 음.
음.
너무 지금 좋게만 얘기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제가 제일 원하는 모습들이 다 들어가 있는 텐트고, 지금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초보자들이 전천후로 뭐 쓰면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 제일 많이 이름 나왔던 게 백컨트리 제너두, 그 다음에 제로그램 엘치알 텐,
음. 음. 음.
국산.
오썸홀리데이의 뭐 레디언스, 웨브폴로 요거랑 비슷한 구조일 거야. 그게 아마 전천후로 쓰기가 제일 편한 텐트였는데 이제 얘가 나오면서 혹시나 지금 누가 나한테 전천후로 쓸 수 있는 괜찮은 텐트 하나 추천해주면 뭘 추천하겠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전 이거 얘기할 것 같아요.
음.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음.
전천후로. 그렇게 많이 좁지도 않고.
음.
<laughs>
리뷰하면서 느껴지는 게 세심한 디테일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게 사실 쓰면서 얼마나 큰 장점으로 오냐의 문제는 별개로라도 그 신뢰감이 좀 느껴지긴 하는 것 같아. 근데 그런데도 가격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나도 보면서 진짜 사고 싶다는 <laughs>
음.
맞아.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나도 사고 싶.
저는 진짜 이게 추천 대상에 빠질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아주 그냥 극한 mountaineering을 하는 막 협소한 뭐 릿지 이런 협소 공간에 치는 그런 공격형 텐트를 필요하신 분 외에
음, 음.
어.
기본적인 한국 백패킹 씬에서 모든
음.
음.
분들에게 최고인데 지금까지는 이런 생각이.
음.
<laughs>
난 비추하는 사람 있어. 한 다음 주쯤 백패킹 나가야 되는 사람은 <laughs> 배송이 안 와요. 배송이. 지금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그래도 내 텐트가 있고 배송이나 이런 거 날짜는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나는 또 그런 생각 들어. 내가 가성비 텐트를 하나 들여놓은 사람이야. 어 지금 요거 빨리 구매를 해가지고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
음.
음. 어.
왜냐면 다음 레벨업을 분명히 생각을 할 거거든. 그런 사람한테는 너무나 좋은 선택지고 절대 돈 안 받았습니다.
<laughs>
이분 직접 내신 거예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사람들마다 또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맞아.
음.
뭐 이거를 이렇게 좋다고 생각하냐 하시는 분도 충분히 계실 수 있는데, 제가 원하는 스타일, 추구하던 방향성, 원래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좀 아쉬웠던 부분들을 그냥 누가 내 마음을 읽은 듯이
응.
어.
이런 걸 내서 뭐야 얘, 얘, 약간 이런 느낌이라.
<laughs> 지금 취해 계셔가지고 나는 나는 텐트 이렇게 취한 사람도 처음 봤어.
<laughs> 어. <laughs> 그니
아 진짜 이게 처음에 이렇게 박스를 열고 파우치를 딱 봤는데 플라스틱 원형고리가
음.
응.
음, 음.
이렇게 딱 하나 있는데 오!
<laughs> 소름이 소름이.
<laughs> 소름이 소름이. 아니 이 생각까지 했다고? 이러면서 아직 실사용을 안 해봐서 실제로 얼만큼 결로가 있었고 얼만큼 비를 잘 막아주고 바람에 잘 버티고를 당연히 테스트는 많이 했겠지만
<laughs> 응. 응.
음.
개인적으로 체감한 건 없어서 첫인상 그리고 뭐 특징적인 부분 위주로 너무 이 텐트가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응. 맞아요.
음.
싶어서.
구매를 계속 지속적으로 고민하시면서 다른 의견 궁금하신 거 댓글에 남겨주시면 의견 솔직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더스턴기어 엑스돔 원 플러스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진짜 너무 추워요.
어, 아 추워.
아, 춥다.
왜 이렇게 추워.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